어, no problem. <laughs> 필요 없어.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거기에 이제 이, 어, 이 애기 엄마가 뚜껑 열려. 아이들이 딱 아침에 일어나면 빵 구워서 잼 발라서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할머니를 딱 드린대요. 아침은 자기들이. 이제 설거지통에 딱 갖다 놓고 이렇게 너무 잘한다 이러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요. 어, 제가 본 중에서는 교과서거든요. 부모로서 수학을 큰 조카 같은 경우는 제가 다 계속 원격으로 컨트롤하고 있거든요. 학원 따로 다니고 이러지 않고. 그래서 제가 계속 하고 있는데 엄마 말씀이 뭐라고, 하는 것은 자존심 감정 속에 숨어 있고 내가 갱신하는 것은 슬픈 감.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어떤 갱신점을 얘기하면 끝 결국 누굴까요? 내가 되어져야 전도도 되는 거예요. 아, 나 돈 벌어서 응답받아갖고 전도할래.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늙었다. 이런 기준. 이 목사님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젊은이들 중에도 늙은이가 있고 늙은이 중에 젊은이가 있다는 얘기예요.